아, 숨, 어, 우와! 육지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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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하나, 둘, 하! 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방구석 게이머입니다. 자, 저번 시간에 이어 서브노티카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어, 십구 구명포드로 가고 있는데 저쪽이 제가 알기로는 육지가, 어, 육지가 있다고 했던 곳으로 기억을 해요. 그래서 오늘은 드디어 첫 육지, 어, 첫 땅을 한번 밟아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그리고 저쪽 육지에서 건축물들도 구할 수 있다고 해서 제가 이제 집을 지으려고 했었는데 건축물들이 좀 많이 부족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오늘은 저쪽 십구 쪽으로 가서 한번 새로운 건축물 재료들도 설계도도 획득을 하고, 그 다음에 시간이 괜찮다면은 오로라호까지 한번 탐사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중력권까지 준비를 했으니까 오로라호 갈 수 있을 거예요. 뭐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어, 뭐 주변에 뭐 위험하다거나 그럴 만한 건 없는 것 같고.
Warning, maximum depth reached.
이거 뭐야?
Hull damage imminent.
오오오, 야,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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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잠시만. 야, 이백 미터 아래로는 우리 시모스가 못 내려가나 본데? 우와, 시모스야? 잠깐 기다려. 우리 시모스를, 이거 시모스가 방금 다쳤으니까 어, 그냥 이렇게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와, 일로 내려가는 게 맞아? 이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이, 오, 처음으로 이렇게 내려가 본다. 와, 대박, 대박, 대박. 스캔, 스캔, 스캔. 눈알 식물. 오, 처음 보는 외계 식물. 이거는 뭐야? 일단은 스캔을 해가서 올라가서 어떤 것들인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와, 저기 또 저 뭐 있어? 저 뭐야? 오, 오, 저쪽에 어, 공기가 통하는 것 같은데? 물이, 물살 통한다. 스캔, 스캔, 스캔. 외계 배수장치. 와, 대박. 와, 위험한 거 없지? 자, 외계 배수장치 스캔 완료. 어, 근데 이거 이렇게 가도 되려나? 숨이 좀 되게 많이 부족할 것 같은데? 어, 숨을 한번 쉬고 오자. 이거 이 상태로 가면은 숨이 좀 되게 많이 부족할 것 같아서 숨을 한번 쉬고 오는 게 좋겠네요. 야, 숨, 어, 우와! 육지다! 육지다! <laughs> 와, 여기 육지가 있구나. 그러면은 십구 확인을 하고 육지로 바로 이어서 가보면 되겠는데? 아, 근데 여기 너무 깊어서 과연 십구 호 구명포드로 갈 수 있을지. 어, 근데 저 십구 이동 항해사 칸, 어, 칸씨는 왜 이렇게 또 저쪽에다가 구명포드를 놔뒀을까? 우리 칸씨 좀 이상해. 자살하러 갔나? 이건 뭐지?
오, 리튬, 헉, 리튬. 어, 못 캐는데? 칼, 칼빵? 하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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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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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거, 이것도 어떤 특별한 장비가 필요한가 봐요. 그러면은 십구로 가보도록 할게요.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서 피디에이, 피디에이, 피디에이를 주세요. 피디에이. 생존 피디에이 획득. 그 다음에 야, 또 이렇게 그냥 보내냐?
New P D A data.
야, 진짜 그냥 보내. 또 이렇게 이렇게 이까지 왔는데. 와우, 진짜 매너하고는 어? 그냥 보내버린다 자꾸. <laughs> 아, 자꾸 그냥 보내. 뭐라도 좀 챙겨주지. 일단 피디에이 챙겼으니까 이제 어, 육지로. 자, 이제 육지로. 여기 뒤에였나? 여기 뒤에였나? 아, 여기, 여기, 육지. 자, 드디어 육지 첫 땅을 밟을 수가 있겠네요. 이때까지 맨날 물속에서 헤엄만 쳤는데 드디어 육지다. 어, 우와, 이거 밑에도 되게 특이하다. 어, 와, 이거 뭐야? 오! 이거는 스캔, 스캔 됐나? 위험한 건 아니겠지? 오, 오, 스캔 안 돼. 이거 무슨 생물인가? 이게 섬이 아니라? 자, 일단은 이거, 이거 이런 것들 스캔할 수 있는 것들 몇 가지 조사를 하고. 이건 뭘까? 산호 껍데기 조각. 아, 산호 껍데기 조각이구나. 특별한 건 아니고. 그러면은 육지로 가보도록 할게요. 육지다. 일단 우리 시모스를 잘 주차할 수 있는 곳, 그런 곳이 필요한데. 여기, 여기. 어, 여기 괜찮은가? 아, 여기 입구 있구나. 여기에, 여기에, 여기 시모스야, 시모스야. 여기서 이렇게 탁. 오케이. 와, 드디어 땅을 밟았어요. 시모스야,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 와, 풀도 있고. 이런 거 못 캐나요? 아, 안 되네요. 이런 거 못 캐나요? 하닷? 하닷. 아, 안 되네. <laughs> 아우, 땅을 밟기는 밟았는데 과연 여기서 어떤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을지. 뭐 이런 거 재료 같은 거를 좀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서? 오! 야광나무? 야광나무? 뭐 특별한 것들이 있네요. 그래도 확실히 육지라서. 하닷? 어어. 스캔 스캔 스캔. 어, 스캔도 안 되고. 어, 알뿌리나무? 어, 무슨 소리 들리는데? 아, 스캔 소리인가? 어, 외계 생명체 알뿌리나무! 오케이, 알뿌리나무 설계도 획득. 설계도래. 아니, 어, <laughs> 획득. 방금 뭐 미생물체 뭐 어쩌고저쩌고 그랬는데? 주황잎꽃 스캔. 오케이. 그 다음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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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홍, 어, 점박이 딸랑이, 점박이 딸랑이. 오, 뭐 이상한 게 많아. 분홍꽃. 역시 육지라서 확실히 스캔할 것들도 되게 많네요. 첫 육지라서 간단한 간단하게 스캔할 수 있는 것들은 다 조사를 해가는 게 좋겠죠. 주황색 버섯. 와, 근데 진짜 스캔하는 거 되게 오래 걸린다. 어째?
어, 점박이 딸랑이 가져가죠. 오, 대박. 육지, 육지, 육지긴 한데 뭐, 오! 저거 뭐야? 오! 건축물, 건축물, 건축물 저기 있네. 우와. 오로라호 랑데부 지점? 여기 떨어져야 돼. 어, 어떻게 떨어지냐? 뭐 grappling hook 이런 게 있어야지. 그냥 떨어졌다가 어? 못 올라오면 책임질 거야? 아, 못 내려가난. 일단 저, 저기, 저기를 가야 돼. 저기 설계도로 획득을 하고 뭐 저기 내려가든지 말든지 해야 되니까. 와, 저기 또 있다. 올라갔다가 내려가자. 어, 올라갔다가 안 그래도 내려가는 게 더 좋겠지. 야, 어떻게 올라가냐? 어, 손전등 켜고. 오케이. 어, 길이 애매해. 저쪽으로 가야 되나? 그래도 길이 되게 잘 나 있어서 그나마 다행이다. 여기 천천히. 와, 엄청나게 예쁜 나무들, 야광나무들 쭉 길을 안내를 해주고 있네요. 그 다음에 왼쪽 길 있고 오른쪽 길은 아, 아 왼쪽 길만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자, 길 따라서 위쪽으로 계속 계속 전진 전진. 어, 손전등 안 가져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 근데 가지 만들까 말까 고민했었는데 오, 그냥 만들었거든요. 그런데 게이득. <laughs> 게이득. 와, 진짜 잘 만들었다. 그리고 중력권, 중력권, 중력권도 준비를 했으니까. 와, 허, 근데 왜 어떻게 저기 위에 있는 거지 저게? 어, 뭐 하늘에서 떠. 어, 오, 조심 조심. 흐짜! 어우, 어, 어, 오, 다시 다시. 오, 오, 큰일 날 뻔했다. 흐짜! 오케이. 너무 길이 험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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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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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지나가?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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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어, 흐짜! 오케이. 아, 점프해야 되는구나. 되게 동굴같이 자그마한 동굴들도 길이 잘 어떻게 나 있긴 나 있네. 신기하게. 오오오, 와. 하짜! 오케이. 와, 그냥 가기엔 진짜 어렵다. 와, 진짜 건축물 설계도 획득하려고 뭐야 이게. 그냥 대, 대충 눈대중으로 따라 만들면 안 되나? <laughs> 요거 요거 격벽! 오케이. 오, 스캔 되게 오래 걸려요. 역시 건축물이라서. 와, 오랜만에 근데 진짜 숨 걱정 안 하고 잘 어, 해보네. 맨날 숨 걱정했는데. 들어가 볼까? 오, 예! 마덩이 줄기 좀 챙겨가. 어, 얘 인벤토리 공간 없는데? 아, 이거 하나만 챙겨가야겠다. 어, 그 다음에 물 좀 먹고 염장된 피퍼 이렇게 작은 얼룩 메론. 아, 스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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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캔. 마덩이 줄기 스캔. 그 다음에 이거 뒤에 화단 같은 것도 스캔이 가능한 건가? 이거 아, 안되네. 그 다음에 오, 방금 여기 뭐 떴는데? 오, 방금 여기 뭐 또 살짝 떴는데 이름표? 아닌가? 어, 책상! 책상 책상!
책상 스캔. 그 다음에 요거 관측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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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진짜 이거 만들고 싶었는데 어, 설계도가 없어서 못 만들었는데 와, 드디어 이걸 획득을 하네요. 그리고 아래쪽에도 뭐 있으니까 불 켜. 어, 예?
New blueprint acquired.
오, 이거 계단은 스캔 못해? 아, 아, <laughs> 네네. 자, 이렇게 설계도를 획득을 했으니까 이제 집을 조금 더 예쁘게 꾸밀 수가 있겠죠? 스캔 다 된 건가요? 어, 스캔 다 한 거야? 어, 다 했나 보다, 다 했나 보다. 이제 다시 내려가야 돼요. <laughs> 아, 어두워. 올라가는 것도 참 문제지만 내려가는 것도 문제야, 이런 길은. 어, 이쪽으로 바로 내려가는 길이 있는데? 내려가십니까? 야, 갑자기 굴러 떨어지는 거 아닙니까? 안 그러길 바라면서 길 따라. 오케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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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어, 잠시만. 길이 애매해. 이쪽으로 떨어졌다가 큰일 날 것 같은데? 최소 다리 뼈 하나 부러질 것 같은데? 어, 이 빨간색은 뭐지? 빨간색은 별거 아닌가? 아, 아니네. 자, 해가 떴으니까 이제 전등은 내려놓으시고, 그 다음에 또 요런 거 식물 같은 거 한 번씩 이름표 뜨나 확인을 해줘야겠죠. 그 다음에 요거, 요런 거, 요런 거 스캔. 다목적방 요런 거. 와, 드디어 집을 좀 크게 예쁘게 꾸밀 수 있겠네요. 뭐야, 또 뭐 이상한 소리 들리는 거 아니지? 오케이. 그 다음에 이쪽으로 들어가.
New blueprint acquired.
요건 아니고. 와, 또 뭐야, 뭐야, 좋아, 좋아. <laughs> 와, 깜짝아. 오야, 잠시만. 뭐 소리 들려 자꾸. 위험한 거 있나요? 어, 정지소총 파편. 와, 대박. 무기 획득. 그 다음에 오오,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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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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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딨어? 들어와, 들어와. 핫샷, 핫샷. 와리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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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빙, 와리가리, 무빙, 와리가리. 핫샷. 어, 야. 다시, 다시. 와리가리, 핫샷. 와리가리, 와, 일로와, 들어와. 오케이, 오케이. 오, 이렇게 피하고. 피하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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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면서 깔빡 맞춰야 되는데. 야, 일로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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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피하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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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됐다, 됐다, 됐다. 어, 다 했어. 그러면은 이런 거 스캔, 스캔. 마덩이 주긴 아까 했고, 얼룩메론 했었나? 어. 이렇게 작은 얼룩메론 스캔. 스캔 안 했나 보다. 어, 실외 식물 재배기. 이쪽 육지에서는 확실히 어, 건축물 쪽으로 많이 얻을 수가 있네요. 어, 조명등. 오, 조명등. 이거 조명등도 그럼 밤에 되게 밝게 움직일 수 있게 해줄 수 있는 조명등.
Blueprint acquired.
동굴거미? 어, 동굴거미. 스캔. 요 안에 동굴거미 있나 보다. 칼빵 지금 여기서 안 되나? 하나? 하나, 오케이. <laughs> 한 번 맞췄어, 한 번 맞췄어. 이러면은 어떻게 들어가지? 이렇게? 어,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데이터 박스! 이거 뭐야? 뭘까요? 어? 뭐야? 어, 데이터 박스 방금 얻었는데 뭐, 뭐 준 거지?
오로라호 생존자들. 오, 방금 뭐다 뭐 얻은 건지 모르겠다. 데이터 박스로 뭐 얻었는데? 와, 아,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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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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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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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오케이. 아, <laughs> 오, 내려오자마자 있어, 뭐. 어, 야, 야. 배터리! 아, 배터리는 근데 그렇게 막 좋진 않아. 많이 만들 수 있어서 지금 사다리 이용하기. 어, 벽걸이 파종기? 벽걸이 파종기? 이거 뭐지? 자, 이제 스캔이 얼추 다 된 것 같아요.
New blueprint acquired.
뭐 더 할 거 없지? 동굴거민 했었잖아. 어, 동굴거민 했었고. 어, 어, 생존 비디! 오케이.
Integrating new P D A data.
토갈폴의 귀향길. 더 할 건 없나요, 이제? 더, 더, 더 줄 거 없나요, 저한테? 이 정도면은, 네, 이제 다 한 것 같아요. 더 없겠지, 이제? 와, 근데 진짜 여기서 건축물을 어마무시할 정도로 얻어서 집에 돌아간다면은 엄청나게 많은 건축물들을 새로 지을 수가 있겠네요. 집도 조금 더 멋있어질 것 같고. 어, 이거 뭐야? 어, 생존 피디! 길가에 떨어져 있어. 대가시오 음성기로 결국은 결국은 뭔가 좀, 어, 안 좋은 일이 있었나 보다.
Integrating new P D A data.
결국엔. 어, <laughs> 결국에는 어, 망해버렸지. 뭐 말해, 망한 거지, 망한 거지. 이런 거 다 확인, 체크, 체크. 길이 없는 거 보면은 더 이상 뭐 갈 데는 없는 것 같은데? 저 오로라호 랑데부 지점 여기를 그래도 조사를 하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여기, 여기 바로 밑에. 여기를 아무래도 온 겸해서 조사를 하고 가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으니까, 아, 떨어져야 되나? 어, 세이브 한번 하고 떨어지도록 할게요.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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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우. 하나, 둘, 하! 어, 이거, 이거 뭐야? 어디, 어디, 어, 오로라호 랑데부 지점? 오로라호 랑데부 지점이랬는데? 오, 오, 오. 여기가 오로라호 랑데부 지점인가요? 물속으로 들어가 볼까? 어, 물속엔 아무것도 없는데? 이쪽으로 이렇게 시모스를 가지고 올 수 있는 건가, 그냥? 어, 그냥 그렇게 시모스를 가지고 올 수 있다, 뭐 그런 건가? 일단 그냥 별, 별, 별게 없으니까 어, 그냥 지나가도록 할게요. 저쪽 오로라호 랑데부 지점이 그냥 시모스 같은 거 탈 것들을 타고 이쪽으로 올 수 있다, 뭐 그런, 그런 곳인가봐요. 그러면은 시모스 타고 이제 집으로! 자, 이제 시모스 타고 집으로 돌아가도록 할게요. 와, 진짜 엄청난 것들을 너무 많이 획득을 했어.
Welcome aboard, Captain.
부담스러울 정도로. 방게, 방개집, 방개집으로 천이백삼십 미터 너무 멀어요. 일단은 방개집으로 가서 다시 재정비를 한 후에 뭐 오로라호까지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와, 집 다 왔다. 어, 진짜 엄청난 것들을 많이 많이 파밍을 하고 집으로 도착. 뭔가 어, 좀 뿌듯함, 뿌듯함이 있네. 여기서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 수리 좀 해줘야겠다. 인벤토리 용접기 이거를 어, 지금 손전등 필요 없으니까 여기에 놔두고. 오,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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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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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수리? 우리 시모드? 오케이, 됐어. 자, 이제 집으로 가서 뭐 용접기도 만들고 되게 다 좀 다 만들 수 있는 것들을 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지금 만들어야 될 게 사이클롭스 함교 이것도 얻었고, 아직 더 얻어야 돼요, 이거는. 그 다음에 아, 다목적방 스캐너실도 아직 모아야 되고, 관측실, 오, 관, 관측실 이거는 뭐 지상에 해야 되나? 이거 위쪽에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바닷속 말고. 그 다음 창 해치, 창문 보강판, 조명등, 조명등, 이거 조명등 획득했고, 격벽 요거지. 어, 근데 재료들이 되게 많이 들어서 어, 좀 만들기가 어렵긴 하겠네요. 티타늄 여섯 개. 에나멜 유리? 오, 이건 뭐야? 에나멜 유리는 또 뭔가요? 그 다음에 steel suit, steel suit. 가장 실용성 있는 steel suit. 그 다음에 절단기. 헉, 다이아몬드? 폭파고기 가루는 금방 구하는데 다이아몬드를 어디서 구하는 거지? 다이아몬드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다이아몬드도 구해야 되고. 전기소총! 아! 전기소총 하나 필요해. 어, 전기소총 설계도도 하나 획득을 해야 되네요. 그 다음에 steel suit, 섬유덩어리랑 은광석. 어, 이거 만들 수 있는데? 오, steel suit 만들 수 있어. 이러면 섬유덩어리랑 은광석. 자, 은광석은 준비돼 있으니까 섬유덩어리만 챙겨오면은 될 것 같네요. 섬유덩어리, 섬유덩어리. 자, 이쪽에 미역줄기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미역줄기 네 개면 steel suit. 와, 드디어 갑옷 바뀐다. 아, 뭐 잠수복 바뀐다. 아, 이제 좀 더 최신식, 어, 조금 더 과학적인 steel suit로 바꿀 수가 있겠네요. 아, 그 다음에 근데 다이아몬드를 나 어디서 구하는 건지 모르겠다. 다이아몬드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좀 깊은 곳에서 구하는 건가? 여기서 어, 은광, 은광석, 은광석 꺼내주고, 탓, 탓, 은광석. 그 다음에 개인 물품 장비, steel suit 제작. 이건 어떤, 어, 어떤 갑옷이지? 더욱더 큰 장점이 있겠죠, 이러면. 오케이. 자, steel suit. 수분을 재활용하는 수트, 슈트. 방사능으로부터 몸을 보호한다. 자, 이제 steel suit로 교체!
Equipped and capturing body moisture to chemically neutralize residual odors
오, 몸의 수분을 재활용한다고 하네요. 오, 이러면은 수분이 되게 많이 덜 떨어지나봐요.
Please
뭐 메시지 없나요? 오, 십삼 호 키, 카사 조시 특파원 십삼 호가 떴네요. 이제 오로라호로 출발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뭐 특별하게 뭐 더 챙길 건 없겠지. 아, 밥, 밥만 좀 챙겨 먹고 그 다음에 오로라호로 출발을 합니다. 자, 이런 거 나온 김에 재료도 좀 캐주고. 자, 밥도 다 챙겼고 장비들도 다 챙겼어요. 그리고 오, 방사능이 감지되었습니다. 어? 어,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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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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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여기 방사능 보호 슈트를 입어야 되나요? 이거 방사능 보호 슈트를 안 입으면 안 되는 것 같은데? 어. 이거 스틸 슈트 입으니까 방사능 보호가 안 돼요?
Welcome aboard, Captain.
야, 이거 스틸 슈트, 아, 이거 방, 방사능 보호 슈트 이걸 입고 가야 되는 거구나. 몰랐네? 아, 이거는 어, 다른 곳에 사용하는 그런 갑옷인가봐요. 이거는 일단 못 입겠다. 그러면 나 일단은 어, 오로라호로 갈 거니까 방사능 보호 슈트를 입고 다시 출발을 하도록 할게요. 바로, 야, 근처만 가도 바로 방사능 보호 그냥 감지됐다 뜨네. 와, 나 처음 알았어. 맨날 방사능 보호 슈트 입고만 있어, 입고 다녀서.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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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지? 갑자기 방사능이 감지가 됐다고 못 가게 하네? 어, 나 장비 바뀐 게 없는데? 조금만 가, 더 가보자. 어, 왜 이러지 갑자기? 어, 어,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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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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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 지금 못 가, 지금 못 가, 지금 못 가. 뭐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거지? 방사능 보호슈트도 입었고, 그 다음에 어, 물갈퀴 방사능 보호 장갑도 입었는데? 다른 거 뭐 방사능을 보호할 만한 장비가 더 필요한가? 이거는 또 시청자분들이 조금, 예, 알려주셔야겠네요. 이거는, 이건 잘 모르겠다. 자, 오늘 서브나우티카 계속 이어가 봤는데요. 아, 오늘은 오로라까지 한번 가려고 해봤는데 갑자기, 갑자기 방사능 뭐 뜨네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서 장비가 바뀐 것도 아니고 한데 갑자기 이거 때문에 이거는 시청자분들이 조금의 지식을 공유해 주셔야지 오로라호를 조사를 할 수 있겠네요. 오, 원래는 안 떴는데 갑자기 뜨네요. 일단은 연락 중계기 한번 마지막으로 받고 썬빔이다.
Aurora, it's Sunbeam.
궤도 진입.
We've made orbit, and the scans have found a landing site on the planet that's only rated hazardous.
스캔을 하면 착륙 가능. 어? 썬빔 도착하나? 어, 왜? 왜?
It's our best shot.
벌써?
We've sent you the coordinates. We'll be there in two days' time.
어, 예, 썬빔이 일단 도착한다고 하네요. 일단은 다음번에 오로라호 지식을 좀 공유해 주신다면은 다음번에 오로라호 탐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Cross your fingers the weather holds. Don't leave us waiting. Sunbeam out.
자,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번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